뭐 에어클리너랑 엔, 오일류는 한번 싹 갈았었고, 오른쪽 앞에 브레이크 고착되는 거 있어가지고 그것도 수리하고.
일을 많이 하셨어요?
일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해봤자 단거리로만 조금 뛰었지.
아, 콜 받아서요?
네.
축도 많이 사용 안 했겠네요?
네, 거의 지금까지 예, 몇 개월 동안 하면서 한 네다섯 번 사용했나 그럴 거예요.
축을 안 내렸어요? 응. 응.
어디 가세요?
자, 여러분, 어디 가냐. 토요일 아침 아홉 시입니다. 졸립니다. 비 오는 날인데 급하시다 그래서 경기도 부천 갑니다. 부천 상동으로. 내용이 일 년 전에 그 되게 젊으신 분이요, 이십삼 세인가? 그분이 이제 운송업을 시작을 했는데 일 년 정도 하다가 다른 거 하신다고 차량을 판매하신다 그래서 주말밖에 시간이 안 된다 그래서 지금 비 오는 아침에 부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서 어떤 사연으로 판매하게 됐는지 뭐 사연도 들어보고 차량을 정확하게 본 다음에 매입 견적을 내드리고 매입을 하겠습니다. 번호판은 운수회사 임대 남바라서 그거는 반납하고 차량만 매입건입니다. 자, 오늘도 알찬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차는 뭐 엔진 미션은 괜찮았죠? 따로 수리한 적은 없죠?
미션 엔진 쪽은 수리한 적 없고, 수리했던 게 왼쪽 앞바퀴 유볼트 나간 거랑 나갔어요.
응, 전체 왼쪽 앞바퀴요? 유볼트 나가면 핸들 쏠리고 막 이러지 않았어요?
그러진 않았어요. 유볼트가 완전히 빠진 게 아니라서 뭐 에어클리너랑 엔, 오일류는 한번 싹 갈았었고, 오른쪽 앞에 브레이크 고착되는 거 있어가지고 그것도 수리하고.
아, 예. 일을 많이 하셨어요?
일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해봤자 단거리로만 조금 뛰었지.
아, 콜 받아서요?
네.
축도 많이 사용 안 했겠네요?
네, 거의 지금까지 예, 몇 개월 동안 하면서 한 네다섯 번 사용했나 그럴 거예요.
축을 안 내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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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경보기 다신 거예요?
네, 경보기 다 나왔어요.
안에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내가 탈 차처럼.
팔 개월 정도 타셨네. 팔 개월.
예.
사채널 블랙박스에. 여기 봐봐. 육십팔만 칠천사백팔십구 킬로미터.
전에 군인 출신 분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그 우리 저쪽에서 출고했었잖아. 차는 상태는 좋다. 후리히터도 다 돼 있고. 윙 한번 열어볼까?
급하신 거죠?
네, 저 당장.
맞죠? 그거 하고 정리를 해야 되는 거죠. 차 상태 직접 와서 보고 갔어요? 차를?
아, 그때 여기 그냥 다른 차 매입하러 오신 분이었었는데 그때 와가지고 그냥 아마 그 정도 나올 거다라고 말씀만 하신 거라서
네. 예. 어.
바로 하는 걸로 해서.
예.
네,
그러면 그럼 월요일 날 제가 어차피 정하면 사업자하고 다 안내해드리고 계좌번호 주시면 그거 받아가지고 캐피탈 바로 풀어야 되잖아요.
그쵸.
예.
당일에 바로 풀어버려야죠.
예.
입금 받으면.
그러면 월요일 날 오전에 금액하고 계좌번호하고 저한테 한번 남겨주세요. 남은 금액. 월요일 날 내가 예, 캐피탈 해지하려고 하는데 얼마냐.
아, 남은 금액 매장에서. 네.
보통은 손님 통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캐피탈로 넣어줘요. 나머지 차액을 넣고 저당을 풀어야지 이전이 되니까.
네, 나머지는 제가
어차피 운수사에서 뺀다 그러면 뭐 서류는 바로 빼줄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월요일 오전에 남은 금액하고 계좌번호하고 저한테 주시면 제가 체크해서 사무실 사업자 통장에서 글로 넣기 전에 사장님하고 먼저 통화를 하고 그러고 전화를 드릴게요. 월요일 오전에 연락 주세요.
네.
예. 중간에 보다 나가시면 삐지꼬얌. 자, 여러분, 비 오는 아침에 매입을 하나 했습니다. 어, 주말이라서 저분이 이제 캐피탈 금액이 남으셨어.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풀어야 됩니다.
뭘 풀어? 누가 묶어놨어? 캐피탈 대금을 이제 오늘 토요일이니까 월요일날 완납하고 그리고 차를 인계받기로 했습니다. 계산서 정리나 서류 같은 거 운수회사에서도 이제 서류를 받아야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처리하는 걸로 했습니다. 이렇게 아침부터 매입하고 오후에 또 이제 손님들이 두 팀이 예약돼 있어. 특히 평일에 못 오시는 분들이 주말에 이렇게 예약해 주시는 분들이 있다고. 그래서 일정을 이렇게 잡아놨지. 아침에 하나, 지금 이제 사무실로 복귀하면 점심시간 한 열두 시에 한 분 오시고 또 한 시에 또 한 분 오시고 또 멀리서들 오셔. 부산에서 한 분 오고 또 강원도 원주에서 또 한 분 오고 그렇게 해서 오늘 보람찬 하루를 이어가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